안녕하세요. 저는 one night only 첫 번째 에피소드 연출한 밤벌레 김태용입니다. 네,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첫 번째 에피소드 밤벌레에서 훈 역할 맡은 장유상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저는 one night only의 두 번째 에피소드 연출한 하룻밤이란 영화를 연출한 김조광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에피소드 하룻밤에서 준 역할을 맡은 정원조입니다.
네, 두 번째 에피소드 하룻밤 상수 역할 맡은 김대준입니다.
네, 하룻밤에서 용호 역할을 맡은 조복래입니다. 저도 모르는 제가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. 네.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.
네.
예, 그래서
화, 제가 들어올 때 그랬잖아요. 영화 보고 나서 나한테 화내면 안 된다.
네, 아유 뭐 저 자신에게 좀 약간 놀랬고요. 작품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재미있었고 어, 너무 기대 이상의 감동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.